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인생 중간 점검이라는 이 프로그램은 그 자체가 말하자면 자기 개발 프로그램입니다. 자기 개발 프로그램이란 지금의 모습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나의 단점을 찾아서 그것을 고치는 그쪽으로 집중이 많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의 단점이 더 부각되는 것 같고, 내가 아직 이루지 못한 것, 내가 이미 이룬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지 못한 것에 집중이 되고, 내가 누구인지 보다는 내가 아직 누가 아닌지 거기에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생 중간 점검 중간쯤에 여러분들께 용기와 격려를 좀 드리고 싶어요. 소망을 드리고, 이 인생 중간 점검을 지금 중간쯤 저희가 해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성실하게 따라오시고 또 직접 체크해 보시고 또 이 밑에 이런 것들 중에 어떤 것을 지금 교정해야 되는지 묻는 그런 질문들을 계속 해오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좀 낙심이 되셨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희 후원자 모임에서 미리 이것을 한 삼월, 사월 달쯤에 알려드렸는데 이걸 미리 좀 해봤던 후원자님들 중에 굉장히 이렇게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다른 영역들 굉장히 좀 충격적인 <laughs> 그런 질문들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인 백 퍼센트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점검인데 내가 지금 십까지밖에 와 있지 못하다라는 것을 알 때 이 구십이라는 이 중압감에 우리가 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생 중간 점검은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이고, 모두가 우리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해보면 해볼수록 우리의 인생을 더 잘 계획할 수 있고 또 돌아볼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낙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은 이것을 하시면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먼저 자기개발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자기개발적인 이 프로그램인 인생 바퀴 중에서도 자기개발이라는 그 영역에 대해서 다룰 때 우리가 굉장히 낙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의 영혼몸 중에 이미 은혜로 이루어진 나의 정체성을 알고 기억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발전시키고 또 개발하는 부분은 영혼 몸 중에 몸과 혼의 부분이죠. 우리의 영은 완벽하게 변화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바뀔 부분이 없고 우리가 개발시킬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변화를 추구할 때, 변화를 목적으로 해서 변화를 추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지금 현재의 모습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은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언제 변화가 되느냐, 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보면 우리가 주의 영광을 쳐다보고 있을 때, 바라볼 때, 그때 변화됩니다. 영광에서 영광으로. 그래서 그것의 구체적인 적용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주님의 영광, 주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우신지 위대한지, 쉽게 얘기해서 주님의 좋은 점, 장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쳐다볼 때 우리가 가진 장점이 더 장점으로 변화된다. 이렇게 조금 쉽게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영광에는 의견이라는 뜻이 들어있기 때문에 주님의 어떠하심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어떠하심 중에 영광은 의견이지만 또 칭찬으로 끝나는 의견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장점이라고 쉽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장점밖에 없지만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좋은 점을 우리가 바라볼 때 나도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 내 장점이 더 큰 장점으로 된다. 이렇게 좀 쉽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혼과 몸의 문제점들과 단점들, 내 삶의 견고한 진들을 형성해 놓은 그런 생활 습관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진단해서 그런 것들을 버리는 과정에 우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근본적이고 결정적인 변화는 언제 일어나느냐? 내 단점을 쳐다보고 있을 때 일어나지 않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때 나의 장점이 더 큰 장점으로 변화되고, 그렇게 될 때 나의 견고한 진과 나의 단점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진단 중이라 조금 힘들고 아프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 이것을 힘들지 않은 과정으로 바꿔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 그 영역은 영혼 몸 중에 영의 부분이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나는 이제 흠도 점도 없는 완벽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라는 것, 이것을 잊지 마셔야 되겠고요. 또 예수님께서 죄 그 자체가 되심으로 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인데 이미 내가 죄인이었을 그때부터 나는 너무나도 놀라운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을 받고 있다. 또 우리는 능력이 없는 내 모습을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성령이 나에게 임하신 그런 자라면, 성령 세례를 받은 자라면 나에게는 이미 능력이 있다. 나는 파워가 있는 사람이다. 나는 파워풀한 사람이다. 이런 것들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아닌 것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된 부분, 그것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 아닌 것들, 어, 나는 아직 이것도 부족하고, 나는 아직 이게 부족하고, 나는 이 부분에서 아직 멀었고, 이런 점들이 아니라 이미 내가 된 그 부분을 묵상할 때 변화가 그때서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의 장점을 얘기해주지 않아요. 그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그 타락한 본성이 아홉 가지를 잘하고 한 가지를 못하면 그 한 가지를 지적하게 되어 있어요. 너는 다 좋은데? 이 말 있잖아요. <laughs> 너는 다 좋은데? 요게 문제야. 그런데 사실은 우리 모두가 그 말은 다 한 번씩 또는 그 이상 해보지 않았습니까? 다 좋다고 하면서 그 좋은 그 다는 말하지 않고 요게 문제야. 그런 거죠. 장점을 말해주지 않고 부모들도 자녀들에게 장점을 말하지 않고 단점을 말하고 또 자녀들도 부모들에게 또 부부끼리도 사랑하는 사이가 서로 장점보다는 단점을 얘기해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죠. 이것은 그런데 인간 육신의 본성이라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내 장점을 말해줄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부모님께서 항상 여러분의 장점, 잘한 점들을 얘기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라면 정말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줄 아시면 됩니다. 특히 부모일수록 자녀들의 장점보다는 단점만 계속 얘기하는 그런 경향이 강하죠. 다 뭐 자식 잘 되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듣는 자식은 나는 단점밖에 없구나. 우리 부모는 내 단점만 지적하는구나. 이렇게 듣게 되는 거죠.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인간의 본성이다 보니까 자꾸 단점만 얘기해서 듣는 입장에서는 단점만 듣게 되는 거죠. 그런데 뭐 다 그 얘기를 한 당사자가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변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나도 다른 사람의 단점을 더 잘 보고 장점보다는 단점을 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서 다 널 위해서 그렇게 한다 이렇게 다 얘기를 하니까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육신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뭐 부모도 자녀도 배우자도 내 장점을 얘기해주지 않기 때문에 누가 얘기를 해야 될까요? <laughs> 내가 해줘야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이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 이 인생 바퀴 감정에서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죠. 당신은 자신에게 가장 좋은 친구입니까? 아니면 최악의 비판자입니까? 저는 이 부분, 자기 자신과의 관계, 이것이 아마 열한 번째 우리 인생 바퀴의 영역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중요한 영역인데 이렇게 그냥 질문 하나로 지나갔지만 제가 인생 바퀴를 만든다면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하나 집어넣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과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의 관계가 좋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자기의 장점을 말해주고 자기를 칭찬하는 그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마 대부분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대부분이 이런 말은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고쳐야 될 점, 내가 잘못하고 있는 점, 이런 거를 막 우리는 쓰고 적고 일기에서도 하루를 반성하고 이렇게 하죠. <laughs> 반성이라는 게 뭡니까? 오늘 내가 한 거 중에 잘못한 거 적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아가서 같은 경우 보면은 이 여자가 술람미 여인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별로 좋지 않아요. 나는 피부도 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좋은 사람이 아닌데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솔로몬으로 보이는 이 왕은 이 술람미 여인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이 부위를 <laughs> 다 칭찬을 해줍니다. 장점을 얘기해 주거든요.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도 그렇게 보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보고 계시니까 나도 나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많이 보는 것이 성경적이고 하나님적인 그런 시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는 인간의 육신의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잘 안 돼요. 그리고 타인 중에 나의 장점을 계속해서 얘기해 준 사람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내 장점을 얘기해주면 우리는 아, 그래, 맞아요. 제가 그렇게 좀 잘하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아, 저 교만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겸손하다라고 배워왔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문화, 이 세상의 문화, 그리고 또 교회의 문화까지도 우리의 단점을 계속해서 집중하고 얘기하고 확대하고 이런 문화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와의 관계, 그리고 또 내 장점을 내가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 물론 그것이 성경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우리의 성경적 정체성, 하나님이 보시는 나의 영적 정체성을 먼저 말씀드린 것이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장점을 한 열 가지 좀 써보시죠. 열 가지 정도. 제가 저의 장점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저의 장점을 막 얘기하면은 또 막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막 지적하시고 <laughs> 자기 장점을 말하다니 자기 자랑 시간이냐 막 이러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싫어하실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저는 저의 단점을 더 많이 생각하고 저를 계속 책망하고 비판하는 그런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저의 장점을 저에게 얘기해 주려고 결심했습니다. 저의 장점 중에 제가 생각해보니까 가장 큰 장점은 성실한 거예요. 저는 책임감이 좀 강합니다. 특별히 내 일보다는 다른 사람의 일을 맡았을 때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고, 제가 앤드루 워맥 목사님을 통해서 남의 일에 성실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의 일에도 성실하지 못하다라는 그 원리를 가진 성경 구절을 배웠고, 나 자신의 일보다는 남의 일에 더 성실한 저의 이 장점이 굉장히 성경적이고 하나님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의 장점 리스트를 적어서 이렇게 벽에다 붙여놓고 계속 볼 생각인데요. 어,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이 이것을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할 생각인데, 첫 번째 저의 장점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첫 번째 장점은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의 첫 번째 장점은 무엇인가?
그리고 저의 두 번째 장점은 좋은 것을 배우고 좋은 것을 깨달으면 항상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의 형제 자매들에게 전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저 혼자 가지고 있지 않고 진리를 나누고자 하는 그 부분이 저의 두 번째 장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두 번째 장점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근데 저의 이 두 번째 장점이 지적하는 걸 좋아하는 부정적인 사람이 보기에는 가르치려고 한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런데 저는 장점으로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저는 굉장히 집중하고 깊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뭔가를 하나 하면은 그것에 대해서 거의 반 박사라고 하죠. 제가 반씨기도 하지만 <laughs> 뭐 거의 너는 반 의사구나 뭐 이렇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뭘 하면 굉장히 거의 야매 전문가 <laughs> 수준으로 깊이 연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를 또 단점으로 보는 사람들은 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laughs> 저는 장점으로 등극을 시키려고 해요. 여러분들의 세 번째 장점은 무엇입니까? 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생각하고 나니까 거의 이제 생각나는 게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굉장히 저의 단점을 잘 찝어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저의 단점을 나열하자면 장점은 세 개 나열했지만 아마 삼십 개 줄줄줄 나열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열하지 않으려고 해요. <laughs> 지금부터 저는 저의 장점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려고 해요. 최악의 비판자가 아니라 가장 좋은 친구. 우리는 어떤 교육을 받아왔습니까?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된다. 뭐 이런 교육을 받아왔잖아요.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그런 교육을 받아온 편이거든요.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보다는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자란 편이라 기본적인 어떤 그런 문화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문화인 것 같아요. 이것이 한국의 문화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 한국 교회의 문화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인간 자체의 그 육신의 본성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인생 중간 점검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진행할 건데 앞으로 나올 질문들은 더 충격적인 것들이 좀 많거든요. 질문을 딱 듣는 순간 아이고야 이렇게 정말 정곡을 팍팍 찌르는 그런 질문들이 많아요. 그런데 정말 미국의 어떤 그런 뛰어난 사람들은 이렇게 정곡을 팍팍 찌르는 그런 질문들을 다루면서 자기를 막 더 발전시켜 나가고 자기를 막 개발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버거울 수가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나오는 그런 날카로운 질문들에 대비해서 제가 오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우리의 영적 정체성에 집중을 해야 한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모르시는 것 같지만 이미 알고 계신 말씀들, 제가 나열했던 그런 말씀들 있죠. 새로운 피조물 이미 아시잖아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그 로마서 말씀 이미 아시잖아요. 이미 아시는 그런 말씀들 중에서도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거든요. 그 영적 정체성에 굳게 거하시는 선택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혼과 육을 다룰 때 더 집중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영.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가 변화된다. 이 점과 또 두 번째는 이것은 여러분들 각자가 며칠 시간을 내서 좀 해보셔야 되는데 자신의 장점, 뭐 누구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내 장점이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렸지만 뭐 남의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와의 관계에서는 내 의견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남의 의견을 물어보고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내가 생각하는 내 장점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남이 뭐 아무리 말해도 내가 그렇게 생각 안 하면은 그거는 장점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이메일을 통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그렇게 저를 생각하지 않으면은 그 얘기가 뭐 그냥 그렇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야 저에게 의미가 있으니까 남의 의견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내 장점. 제가 예를 들었듯이 다른 사람은 그것을 내 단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너는 다 좋은데 그거 하나가 문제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단점을 찾아낼 거니까. 그래서 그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장점을 적어 놓으셔서 그거를 잘 보이는데 붙여 놓으시고 또 지나가던 사람이 보다가 욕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나만 보는 그 핸드폰에 저장해 놓으신다든지 자주 볼 수 있게 내 장점 기억할 수 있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이미 감정의 영역에서 했던 질문이지만 당신은 자신에게 가장 좋은 친구입니까? 아니면 최악의 비판자입니까? 이 질문에 나는 최악의 비판자다라고 대답하신 분들이 구체적으로 이 부분에서 변화될 수 있는 그 방법으로서 내 장점을 적어서 자주 좀 보시는, 쳐다보시는 그런 훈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권하고 싶은 거 말씀드렸지만 아가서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그래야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 시각을 아실 수 있고 그래야 내가 막 장점을 적으면서 아 이거 내가 지금 이 이상한 전도사한테 잘못 배워서 잘못된 길로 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아가서를 읽으면은 정말 정말 너무 놀랍거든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 중에 하나만 제가 소개하자면은 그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좀 paraphrasing을 좀 하겠습니다. 잠깐 얼굴을 좀 돌려다오. 너의 눈길에 내가 너무 압도되기 때문에 <laughs> 잠깐 얼굴을 좀 돌려다오. 이런 구절이 있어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그 눈빛이 너무 주님을 압도하기 때문에 보기 싫으니까 얼굴 돌려! 이게 아니라 내가 너의 눈길에 너무 압도되니 잠깐 얼굴을 돌려다오. 이런 구절이 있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흠도 점도 없는 그런 자로 보고 계신다면 내가 내 장점 한 열 개 정도 적는 거 크게 무슨 문제겠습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인생 중간 점검을 더 진행해 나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생 여러분들이 받을 숙제 중에 최고로 행복하고 기쁜 숙제, 자기 장점 열 가지 적기, 이 숙제를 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꼭 이 숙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 숙제를 하시고 이 숙제를 하신 분들만 인생 중간 점검을 계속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에는 인생 중간 점검 다음 영역으로 나아가기 전에 내 영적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자신의 장점을 열 가지 이상 꼭 적어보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